세계에서 가장 무서운 도시 탑10을 소개합니다. 10위는 리우데자네이루입니다. 범죄 발생률이 높고 빈민가도 많아 위험 부담이 큽니다. 9위는 노스쿠아이 아프리카입니다. 전통시장이 번성하면서 강도와 사기가 유명합니다. 8위는 카라치입니다. 테러리스트 활동이 빈번해 안전 대비가 필요합니다. 7위는 도하입니다. 고온다습한 기후와 사막의 환경으로 인해 생존이 어렵습니다. 6위는 밀얄입니다. 무장단체의 영향력이 크고 충돌이 잦아 위험 요인이 많습니다. 5위는 리베르빌입니다. 국내 갈등으로 위험 수위가 높습니다. 4위는 캠프란드입니다. 범죄와 마약 밀매가 이루어지는 도시로 악명이 높습니다. 3위는 모피니입니다. 범죄율이 높고 무정부 상태로 위험 요소가 증가합니다. 2위는 카라카스입니다. 인플레이션과 경제 위기로 인해 사회 불안이 증가합니다. 1위는 다마스커스입니다. 시리아 내전으로 인해 폭력과 전투가 끊이지 않는 도시입니다.